국회가 이제 계엄 해제 요구안을 가결을 시킨 다음에
네.
수방사에서 서울시 CCTV 시스템에 접근을 해서
아, 맞아.
우원식 국회의장 공간 주변을 살폈다.
어.
막 소름 돋잖아.
어제 그거 보고 놀랬어요.
우원식을 이거 체포해 가려고 했던 건 아닌가라는 우려가 들잖아.
동선 확인해가지고
그런데 그 이후에 봤더니 계엄군들이 우원식 국회의장 공간 주변에 있었어.
계엄군이.
계엄군들이. 와, 씨. 이거 만약에 우원식 국회의장이 나 이제 할 일 했으니까 잠깐 좀 공간에 쉬러 가야겠다라고 했으면 그냥 잡히는 거야.
그러니까 이게 더 웃긴 건 이 사람들이 언제까지 있었냐면 국무회의에서 윤석열이 계엄 해제안을 의결한 4시 30분이 지난 뒤에도 자리를 지키고 있었어요.
없었어. 와.
그러니까.
경고만 하기 위해 계엄한 거라는 윤석열. 윤석열의 말이 거짓말이라고 생각되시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